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5편 1절에서 8절입니다. 신약성경 구약성경 873면입니다. 시편 95편 1절에서 8절, 구약성경 873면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나누어 읽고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분위기가 극적으로 바뀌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1절부터 읽어 내려가면서 아, 살아계신 하나님 찬양해야겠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의 찬양으로 드려야겠구나 생각이 들다가도 갑자기 8절에 딱 들어가니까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하면서 하나의 사건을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므리바와 마사의 사건입니다. 이 출애굽기 17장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16장 바로 앞에 나오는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운 은혜를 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 수많은 은혜들을 기억하고 솔직히 말하면 부럽습니다. 광야가 얼마나 척박하고 살기 어려운 곳이고 딱 안주하여 살 곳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야, 나도 저런 은혜가 있었으면, 나에게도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있었으면, 나에게도 만나와 메추라기 같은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었으면 하면 우리는 상황을 잘 이해 못하고 부러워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도 못했던 만나와 메추라기로 은혜를 누린 바로 다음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백성들이 놀랍게도 마실 물이 없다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불평을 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사와 므리바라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투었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다툰다라는 말을 하기가 참으로 불편하지요.
위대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오늘 시편 95편에 노래하듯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툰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놀랍게도 성경에서는 마사와 므리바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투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히 그들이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것일까요? 단순히 그들이 우리보다 신앙의 연륜이 짧아서 그럴까요? 아닐 것입니다. 더 많은 은혜를 체험했고 더 많은 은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했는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고 모세의 입을 통해서도 그것이 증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여기까지는 가능하지요. 지도자니까. 이어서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상황은 이와 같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노예 생활을 했으나 여전히 풍족했고 뭔가 살만했다라고 노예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삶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냐라고 지금 내 앞에 다가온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우리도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신앙생활하며 귀한 교회에서 믿음생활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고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하지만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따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왜 내 삶이 이렇게 됩니까? 왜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에 싹 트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기록하기를 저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더라. 우리의 뜻대로 삶이 잘 풀려가지 않을 때 우리는 믿음 생활 한다면서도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실까? 정말 하나님이 계실까 하고 우리도 종종 의심하게 됩니다. 큰 중차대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더욱 그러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면, 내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면 아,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다가도 뭐 하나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안 계신가 아닐까라는 의심이 싹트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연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니다. 지도자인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는 가서 홍해를 갈랐던 그 지팡이로 바위를 내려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하시는 걸까요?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입니까? 애굽 군대의 추격에 의하여 전멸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올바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모세의 인도를 따라 막다른 길로 갔을 때 그들이 만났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 현대일조차도 만화로, 영화로, 드라마로 그렇게 극화되을 정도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바로 그 지팡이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들어 반석을 내려치게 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샘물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샘물이 나왔다라는 사건에 집중하지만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에 자신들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 일이 왜 벌어질까요? 그냥 단순하게 믿음이 없었나 보다, 신앙이 약했나 보다, 이렇게만 말하기는 곤란하고 속 시원한 대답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는 분명한 대답이 있습니다. 사실 시편 95편에 다윗이 노래하다가도 갑자기 경계하였던 것, 하나님이 복 주실 때는 찬양하다가도 고난이 찾아올 때 경계해야 할 것을 7절 후반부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거죠. 고난의 순간이 찾아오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 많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오늘 내 삶의 고난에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고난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찬송을 통하여도 고백한 것처럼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신앙인은 삶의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고난을 덮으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것입니다. 성경에는 끊임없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리라고 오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사람들은 내일과 미래와 장래를 자랑합니다. 특히 부모님들 보십시오. 자녀들이 똑똑하게 생겼다, 앞으로 훌륭한 인물 되겠다 하면 기분이 막 좋아집니다. 사실 근거가 없습니다. 아이들은 보고 무슨 칭찬이라도 할 수 있죠. 그러나 내일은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도 있고 쉽게 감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도 없고 쉽게 동조할 수도 없는 것이죠. 잠언의 기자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내일의 헛된 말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너도 알 수 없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에 올라갔지요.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이라고 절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그들 가운데 우상숭배를 하였던 자들을 레위 자손을 통하여 3,000명을 도살하셨습니다. 우리가 볼 땐 참 잔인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끝에 레위 자손들이 그 참혹한 현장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만 보면 3,000명이 죽어간 그 현장은 잔혹하지요. 그러나 레위 자손은 하나님을 바라봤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순간 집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유대인들이 자녀들을 가르칠 때 항상 들려주는 셰마의 말씀, 신명기 4장 6장 4절 5절 말씀도 우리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근데 그 다음 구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우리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삶에 관여하지 않으시다가 내일이나 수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에 나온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설교에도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포도원지기의 두 아들 이야기를 잘 아시지요? 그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아버지는 아들에게 오늘 가서 일하라고 했지만 맏아들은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 앞에서는 순종하지 않았지만 오늘 회개하고 아버지가 분부한 대로 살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에 흡족한 아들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오늘날과 다른 형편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인정하지 않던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되었다라고 그렇게만 믿던 시절입니다. 그들이 담대하게 예수를 믿지 않던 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을 듣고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회개해보고 믿을만 하면 구원을 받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순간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새롭게 되는 날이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 장소에서 성경의 기자는 기록합니다. 3,000명이 5,000명이 새로운 날을 그 시각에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하면 되지. 내일 믿으면 되지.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에도 가족들이 예수 믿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가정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남편분이 내가 50대면 교회 나갈게. 나올까요? 안 나오죠. 60대면 나갈게. 그러다 이제 힘이 빠지니까 아내 손에 이끌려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강건할 때에, 건강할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구원의 기쁨 가운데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내일로 미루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편 103편에 시편의 기자는 노래합니다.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날의 풀입니다. 하루밖에 못 간다라는 것이죠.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하나님을 믿는 것을 미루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소망교회 성도들도 마음 가운데 복음에 대하여 깊이 젖어들고 하나님의 나라에 깊이 헌신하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인생인 들의 풀과 같이 그 있던 자리도 기억할 수 없는 인생인데 어찌하여 내일로 미루고 어찌하여 주저하며 오늘은 내 삶을 돌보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옛날 그리스 도시국가에 알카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알카스라는 왕이 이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연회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잔치를 준비하고 각 지방의 속주의 군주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흥겨운 음악이 퍼지고 무희들이 춤을 추고 맛있는 음식들이 산의 진미로 깔렸습니다. 그렇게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갑자기 전령 하나가 뛰어들어와서 편지를 전해줍니다. 알카스 왕이 기분이 언짢아졌습니다. 이 흥을 깨트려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받은 편지를 뒤에 던져놓고 그냥 나중에 읽어봐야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서 사단이 났습니다. 무희 중에 한 명이 자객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알카스 왕을 시해하게 됩니다. 나중에 옆에 있던 자들이 알카스 왕이 받았던 그 읽지 않았던 편지를 열어보니 그 편지 내용이 바로 무희 중에 자객이 있으니 피하셔야 합니다라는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의 인생도 이와 같을 것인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들이 오늘을 미루고 다음부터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순종하겠다고 헌신하겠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소망교회가 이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교회에도 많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성도님들이 헌신하여 주기를 기대하지만 솔직히 우리의 삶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내가 헌신할 만한 시간이 있을까? 건강이 있을까? 물질이 있을까? 나에게 그런 달란트가 있을까? 여러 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형편을 바라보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호와의 말씀을 경청하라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를 고민하는 인간의 삶이 아니라 영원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윌리엄 메이슨이라는 목사님이 아주 재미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인간이 매일매일 회개해야 할 일을 하루씩만 미루게 되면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서야 할 일들을 내일로 미룬다. 사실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죠? 근데 그렇게 하루씩 미루다 보면 마지막 날에는 무슨 문제가 발생합니까? 마지막 날 회개해야 할 일들을 회개할 기회를 못 갖게 되는 거죠. 다음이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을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사용하여 기뻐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는 주저합니까? 미국 캐나다와 미국 국경에 가면 여러분도 다 들어보신 이름처럼 나이아가라 폭포라는 게 있습니다. 엄청난 물의 양이 쏟아지죠. 그러면 우리는 야, 이 겨울에도 안 얼겠다 싶지만 옵니다. 그리고 더 상류로부터 큰 얼음 덩어리들이 떠내려옵니다.
하루는 한 큰 독수리가 겨울에 먹을 것이 없었는데 마침 큰 얼음 위에 물고기 몇 마리가 죽어 있었습니다. 옳거니 하고 그 얼음 위에 안착해서 물고기를 식사하기 시작합니다. 횡재수죠. 이날은 참 운이 좋은 날이죠. 겨울에 사냥감을 구하기도 어려운데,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얼음이 떠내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식사를 마치고 이제 소리를 들어보니 나이아가라 폭포가 가까워집니다. 아이고, 위험하구나. 이제 날아가야겠다 하고 날개짓을 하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너무 안착하고 있다 보니까 발이 얼어붙은 것입니다. 그 뒤의 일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우리도 이 어리석은 독수리와 같이 우리의 삶의 많은 형편들에 우리의 발이 묶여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주저합니다. 계산하다 보니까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니 결국은 욕심에 의하여 삶의 집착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 받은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안타깝게 살아갑니다. 사실 오늘 시편 95편의 말씀은요, 신약 성경에 반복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7절에 오늘의 본문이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신약의 기자도 시편의 노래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대하는 시간은 오늘이요, 그 복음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주저할 것 없이 응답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역사들을 살펴보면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죽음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위대한 일꾼들을 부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1517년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 사실 그의 아버지 한스 루터는 광산업을 해서 큰 돈을 번 사람입니다. 이제 노동을 통해서 큰 돈을 번 부모들이 대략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갖는 자녀에 대한 기대가 있죠. 너는 고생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높은 사람이 되어라. 그래서 마틴 루터도 법대를 가게 됩니다. 근데 하루는 학교로 귀가하던 날에 옆에 같이 갔던 친구가 벼락에 맞아 죽게 됩니다. 유복하게 살았던 루터는 죽음의 공포에 휩싸이게 되고 그 자리에 엎드려 기도하게 됩니다. 성 안나여, 저에게 힘을 주소서. 그렇게 하신다면 저는 수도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구스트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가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는 가운데에 종교개혁, 복음의 회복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종교개혁가인 피터 왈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상술이 뛰어난 비즈니스맨, 장사꾼이었습니다. 경솔하고 부주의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큰 파티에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는데 자기와 매우 가까웠던 친구, 건강했던 친구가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쓰러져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가 세상의 향락과 부를 뒤로하게 되었습니다. 피터 왈도도 즉시 주님을 찾게 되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많은 이들을 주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지 모르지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말씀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에서도 동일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어린 아이가 무엇을 알까 싶지만 사무엘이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다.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잠들 수도 있는 나이지만 그는 깨어서 엘리 제사장을 두 번이나 찾아갑니다. 엘리 제사장도 이것이 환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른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오늘 사경에 나오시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대하면서 나오셨습니까? 사실 한 목회자가 전하는 것, 그 목회자의 인생을 통해서는 증거될 수 없습니다. 저도 동일한 죄인이요 부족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목회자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세세히 간섭하시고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하여 쓰기 원하시는 그분의 계획에 여러분이 민감히 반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어려워합니다. 주의 일을 한다는 것은 무언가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고 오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우리가 오늘 귀를 기울여야 할 그 음성은 사랑의 음성인 것입니다. 이렇게만 말해도 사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어렵죠. 그러나 성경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저도 자녀를 기릅니다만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 잘못하면 훈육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느 날 보면은 너무 안쓰럽고 아유 어린아이가 얼마나 그랬으면 하고 이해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이렇게 부를 때 아이들이 쉽게 안 올 때가 있어요. 왜요? 혼나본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달랩니다. 아, 오늘은 안 혼낼 거야. 벌 안 받을 거야. 그래서 왜 그랬니? 하고 어르고 달래도요, 그 어린 생명들조차도 부모를 두려워하고 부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혼났던 기억만 떠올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우리 죄가 주홍빛같이 붉을지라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시겠다라는 은혜의 메시지인데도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거부하고 여전히 죄의 그늘 안에서 두려워하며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교회로 나오면서 여러분의 삶의 짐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전히 등에 지고 있지 않으신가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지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수요사경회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 그 짐 챙겨 돌아가시지는 않는지요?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기쁨을 누린 자들은 더욱 사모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경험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은 여전히 변치 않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제가 개인적인 간증을 다 할 수 없으나 제 삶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미소가 지어집니다. 그러나 좋은 일이 있어서 미소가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역시 하나님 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여전히 힘들 수 있지만, 여전히 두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고 신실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그 능력의 음성을 듣게 되면은 두려움 없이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조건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이죠. 아골 골짝 빈들을 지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들으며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음성은 약속하시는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그 약속을 변치 아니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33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을 살펴보면 얼마나 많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졌습니까? 그 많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고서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따라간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역사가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잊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돌이키고 돌이켜라. 나는 너희가 죽고 영원한 징벌을 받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오늘도 기다리고 있더라고 하늘아버지는 여전히 그 약속을 변치 않으십니다. 오늘 시편 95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때 기억해야 할 것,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오늘 그의 음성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닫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난 때문에 움츠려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사야도 노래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우리가 고난 가운데에서도 승리하며 기쁨 가운데 소망과 찬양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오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